미만잡 미만잡 미만잡.
셋째 날. 오늘 어디까지 가죠?
수원 숙소에서 오산.
삼 일차 한번 출발! 블라 블라 블라.
자, 오늘 일정.
어, 항상 이렇게 오전에는 뭐 이렇게 기운차게 나왔다가 마지막 한 시간 되면 골골골 하죠. 저는 숙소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. 아, 아니 형은 약간 걸을수록 에너지가 생겨가지고 어 빡세 빡세. 무쇠다리. 신발을 탐내한다. 어제 신발을 버리더니 새로운 신발에 욕심이 생겼나봐요.
원래 또 비우면 또 채우고자 하는 욕망이 사람의 본심 아닐까요?
어제 저녁에 대학교 후배랑 동기 짜가지고 용돈 주고 갔어요. 이 여정을 하다 보니까 고마운 사람들이 너무 많아. 끝나고 만약에 성공을 하면 우리 이제 뒤풀이 파티를 한번 하는 걸로.
김밥 천국에서.
오늘 삼 일차인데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?
네? 이제 저는 뭐 거든하죠. 이제 원기 어 와. 기어서라도 갈 거예요.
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. 엉금엉금 기.
학교 다닐 때 안맨 가방이 이렇게 다 여러분 이렇게 짐이 돼서 돌아온다는 거. 공부 안 하면 우리처럼 돼요.
저 공부했는데요.
몇 등급 나왔어요, 수능?
우리 때는 등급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?
아니, 등급 있었지? 아니, 이 사람 수능을 안 봤네. 근의 공식 기억나? 근의 공식보다 사랑 공식이 더 중요해.
이별 공식.
어.
이별 장면에서는 항상 비가 오니.
장면에서는 항상 비가 오지. 노래인지 모른다 애들.
아니야, 이거 빅스가 리메이크 했으니까 알 수도 있어.
편집자 더보이즈 빠란 말이야. 베리베리랑 더보이즈 바.
도보,
얘기 잘해주면 편집 잘해줄 수 있어.
주연, 현재, 영훈, 에릭, 케빈, 현재, 아 현재 했지.
야, 이거를 다 한다고? 진짜로? 몇 명인데 더보이즈가?
열한 명? 베리베리, 강민, 호영이, 연호, 민찬. 얼굴 보면 다 아는데. 아무튼
플레이 더 사이렌 누구 있어?
어?
제 동기분들 중에서도 가수분들이 좀 있어서 주얼리 있었잖아 선배님. 조민아.
네가 참 좋아.
짠짠짠. 파란도 있었고
너의 달콤한 목소리가
소리로 슈퍼주니어도 있고 Stop thinking about you girl.
터졌게.
<laughs> 세계로 가수가 좀 많네. 저도 <laughs> 제가 앨범만으로 치면 꽤 많았는데 다 망했어요.
멜빵 바지.
<laughs> 내가 내일들은 또 따라봐라.
<laughs>
뭐 춥다는데 그런 난 추운 거 모르겠어? 아이고 귀염둥이? <laughs> 배고파 죽겠는데 자꾸 사진만 찍고. 아씨, 빨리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. 아, 잘 먹겠습니다. 아, 이제 점심을 먹고 다시 출발했습니다. 지금 팬티가 자꾸 끼는 거 말고는 다른 거는 괜찮거든요. 아, 팬티를 어제 바꿔 입었더니 아, 내 눈! 버거킹 맥도날드 하나 둘 셋.
버거킹!
맥도날드 짜장 짬뽕 하나 둘 셋.
짜장!
짬뽕 하나 둘 셋.
물냉비냉 하나 둘 셋 물냉!
빅냉. 이거 다 틀렸어.
그래서 지금 저희 갈라서기로 했어요.
응. 자, 이제 마지막 오십 분만 걸으면은 오늘 끝!
내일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
아, 나 오늘 일만 생각할래 그냥. 자, 이제 오산 숙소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. 아, 지금이 시간이 지금 세 시 반이거든요. 어쨌든 오늘도 무사히 사고 없이 숙소로 들어갑시다. 호텔 라움 오늘 숙소 들어가서 체크인하고 밀린 일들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손이 점점 커지고 있어. 구당 동시.
그거 뭐지? 이렇게? 어벤져스에?
문이 열린.
타노스?
어.
계세요? 세 번째 숙소.
혹시 불러?
응. 음, 아늑하네요. 삼 일차 숙소에 도착을. 아, 오늘은 조금 일찍 도착했으니까 약간 좀 더 찍을 거야. 호텔에서 잠깐 쉬다가 숙소에서 빨래하러 빨래방으로 가시죠. 그래서 빨래를 돌려놓고 우리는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.
이게 어떻게 해야 돼?
형 안 해봤어? 아이 참. 오호, 됐습니다. 이제 밥 먹고 와서 헹구고. 아, 이제 저희 저녁 먹으러 왔어요. 아, 형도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서 너무 막 입맛이 없어가지고 저도 별로 오늘 입맛이 없네요.
소화가 안 되네.
아, 나는 왜 이렇게 입맛이 없지? 지금 구독자가 몇 명이죠?
만 명 좀 안 돼요. 만 명 좀 안 돼서 천이백삼십 명.
나랑 비슷하네. 나도 만 명 좀 안 돼. 지금 오십이 명이던데. <laughs> 제가 원래 학교 처음에 들어갔을 때 형이 그 선배님이었잖아요. 바로 한 학번 위 선배님. 그때는 근데 다 뭔가 되게 대단해 보이고 막 이랬는데 저도 뭐 십 년 동안 거의 뭐 음악 했는데 잘 안 됐어요. 음. 안 됐어요. 음. 안 됐어요. 음. 아. 냄새 난다. 와, 이 장난 아니다. 근데 또 이게 <laughs> 주변에 형은 되게 그 착한 선배.
후배들아 반가워.
다 계산이 있었던 거지. 근데 지금도 솔직히 학교 그때 친하게 막 잘해주고 좋았다는 사람들은 다 보잖아. 그냥 욕먹는 사람들 많이 있긴 있는데.
누가 있을까? 본인이 싫어하는 사람만 말씀하세요.
어. 아, 형도 안 보잖아. 다 안 보잖아.
뭐지? 싫어한데?
아, 친한가?
응,
어, 친하구나. 나, 나도 그렇게 뭐.
다 일러줘. <laughs> 어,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. 깜둥기 씨 어제 저기 어, 방문하신 수원의 왕 둥기 씨,
수원의 왕. 그 이 깜둥개가 같이 살았던 동거나
동거남 둘이 사주 봤는데 한번 걸어볼래?
천생연분이라고. <laughs>
걷는 게 제일 쉬울 것 같아.
쉽다고?
머리 안 쓰고.
이제
야, 머리 겁나 써야 돼. 이 루트가 맞는지 이 경로가 맞는지.
<laughs> 돈도 쓰고 다 써.
하지 마.
배 띄울 거야.
그런 거 하지 말고. 내일도 고생해.
<laughs>
<laughs> 깜둥개랑 같이 산 것도 진짜 웃긴데, 처음에 기-, 신청을 해가지고 기숙사를 당첨이 됐는데, 난 기숙사가 약간 학교 선배랑 같이 같은 방으로, 아, 가뜩이나 선배들 무서워 죽겠는데, 그래가지고 봉길이한테 양도를 하고 상혁이한테, 상혁아 형이랑 같이 살래?
네.
<laughs> 이래가지고 둘이 이제 같이 살게 된 거지. 미안해 봉길아.
진짜 그 집에서 추억이 많지. 제가 많이 얹혀서 자고 했었는데 그때마다 밤새도록 잠을 잘 수가 없어. 내 얘기할까 봐 진짜.
빨래방 썰 코너 끝났고요. <laughs> 자, 이제 빨래방 빨래 거의 다 돼가지고, 아, 아. 어, 되게 뮤직비디오 같은데? 영원한 건 절대 없어. 결국엔 넌 퇴폐미 해주세요. 퇴폐미. 퇴폐미. 아, 좋다. 아, 아, 배터리가 다 돼서 빨래 걷고 오늘은 여기까지 딱 마치는 걸로. 후불원정대 삼 일차 미만잡 티비와 끝!
트래블라블라.
짝!
미만잡 미만잡 미만잡.